코로나십구 환자가 팔 주 연속 증가하면서 다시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목이 칼에 베인 듯한 통증을 동반하는 님버스 변이가 급속히 퍼지면서 감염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대전시의사회 서지원 감염병 대책위원과 이 코로나십구 재확산 상황과 예방법에 대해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이 코로나십구 환자가 팔 주 연속 증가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 현재 어느 정도나 증가하고 있고 이 확산세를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 지난주 그 질병관리청에서 그 보고한 바에 의하면 이백이십일 개 그 병원급 입원 환자가 삼백오십육 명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네. 네.
이들 환자는 지난 이 주 전보다 비교해 볼 때 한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그 개인 병원에서 그 환자들 신속 항원 검사를 했을 때 이 주 전에 한 이십이 점 육 퍼센트였다면 지금은 한 삼십육 퍼센트 정도는 한 십 퍼센트 이상 증가된 상태여서 환자가 계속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한 팔 주 동안 계속 증가하는 추세로 나타나고 있어서 여름철 변, 그 확산이 지금 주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팔 주 연속 증가한다고 하면은 이제 지금 구월이잖아요. 예, 두 달 전으로 가는 이제 본격적인 방학철을 맞아서 또 휴가 기간 어느 정도 연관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 방학 때 이제 학생들이 그 쉬면서 휴가를 가고 또 다른 사람들하고 이동이 많아지면서 그 접촉이 많아지고 또 특히 올해 날씨가 많이 더웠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실내 에어컨 틀어놓고 활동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밀집, 밀접 이런 것들 때문에 그 확산이 더 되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개학을 시작하게 되면 학생들이 다시 학교에서 모이게 되면 확산이 더 좀 이 주 정도 이상은 또 증가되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예측하고 있습니다.
음. 음. 기존에 그, 어, 우리가 코로나십구 미리 백신을 접종을 했었잖아요. 그것도 어느 정도 효력이 떨어져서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나요?
네, 지난 겨울철에 이제 예방접종을 했던 분들하고 그다음에 코로나십구에 걸렸던 환자들이 한 육 개월 정도 되면 항체가가 급격히 떨어지거든요.
네.
그러면 면역 상태가 약해지기 때문에 확산이 더 잘 이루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유행을 주도하는 이 코로나십구 변이가 님버스 변이라고 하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특징이 목이 칼에 베인 듯한 그런 심한 통증이 있다고 하는데 그 외에도 어떤 특징이 있고 또 위험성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인지 궁금합니다.
그 님버스 종은 이제 기존 오미크론 바이러스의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그 큰 영향은 없는데요.
네.
그 처음 나왔던 오미크론 종보다는 고소자벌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근데 요 정도 되면 그 할아버지 벌보다 비교했을 때 감염력은 이 점 오 배 정도 더 증가되고, 그다음에 독성은 좀 더 약해지는, 그래서 더 빨리 퍼지고 증상은 감기처럼 약하게 앓고 지나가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고요.
네. 아. 음. 네.
기존 뭐 코로나 바이러스랑 비슷한 증상들을 다 갖고 있는데 가장 특징적인 게 면도칼로 목을 벤 것 같이 따갑게 아프다라고 해서 영어로 razor blade throat라고 해서 면도칼로 목을 딱 딴 것처럼 그런 통증이 갑자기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있으면 일단 코로나를 한번 의심해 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네. 네, 네. 음. 말씀하신 것처럼 이 그 감염력이 훨씬 더 높아진다고 했잖아요. 변이에 변이를 거듭할수록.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계절 감기라고 하잖아요. 뭐 독감뿐만 아니라 이런 계절 감기와는 이렇게 앞으로 구분이 잘 안 되는 건가요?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요?
그렇죠. 그 팬데믹에서 지금 이제 엔데믹으로 오면서 그 독성이 약해졌고 다른 사람들한테 퍼지는 것은 훨씬 많아졌는데 이것이 이제 저희랑 같이 살아가는 독감과 비슷한 풍토병식으로 바뀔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렇게 되면 그 앞으로 우리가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꼭 겪고 지나가는 양상을 갖게 되는데 독감하고 다른 점은 독감은 주로 겨울철이나 봄철에 유행하는데 코로나 같은 경우는 여름철에도 유행하는 특성이 아.
음. 음. 네.
있어서 저희가 그 점에 좀 더 풍토병화 되면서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에서 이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하면서 받아들여야 될까요?
코로나십구는 뭐 저희들이 늘 경험해봐서 가장 잘 알잖아요.
음.
제일 중요한 것은 예방접종 꼭 맞는 것.
네.
두 번째는 개인 위생을 잘 관리하는데 외출하고 들어오면은 반드시 손을 닦고 그다음에 기침할 때 기침 예절을 잘 지켜주고 내가 아프면 병원에 출근, 저 학교나 뭐 직장에 출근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보호해주는.
음. 네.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는 되게 큰 문제가 없는데 지금도 입원 환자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보면 육십 세 이상의 나이 드신 분들이거든요.
네.
그다음에 기저질환자들이라든가 아니면 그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입원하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걸리면 대개 중증 질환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고 폐렴이 동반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내가 코로나에 걸린 것이 의심된다고 하면 그런 어르신들하고 접촉하지 않고 외출을 삼가해 주는 것이 내 가족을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예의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자, 이 이번에 개인 위생 수칙과 함께 올해부터 국가 예방 접종에 포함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코로나십구 백신. 그러면은 이 시민들이 이 백신을 이제 의무적으로 맞는 건데 비용과 상관없이 맞는 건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지.
예, 시월 십오일부터 이제 어르신들 백신이, 독감 백신 시작되고요.
네.
그와 같이 국가에서 그 코로나십구 같이 접종해 주기 때문에 같이 맞아 놓으시는 것이 주변 사람들도 보호하고 나도 보호하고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르신들 그리고 이제 그 취약한 어린이나 노약자들 뭐 이, 이런 분들도 맞고 일반인들도 이렇게 함께 예방.
예. 그렇죠. 일반인들도 같이 맞아주는 것이 좋고요.
예.
그 나이가 젊으신 분들한테는 본인이 그 돈을 내서 맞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그렇지만 내 가족을 위해서라면 내가 좀 투자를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음. 네, 코로나 새 변이 바이러스 님버스가 또 확산하고 있다고 하니까 또 위생관리 철저히 하시고 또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